홀로그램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강좌 하단에서 다운로드 받은 두 개의 영상을 프로젝트 패널로 불러오시고요. 십오 번 영상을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주세요. 이십 번 영상은 트랙 이 번으로 배치를 해주시고요. 효과를 검색하겠습니다. Effect 패널에서 Basic 쓰리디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Basic 쓰리디를 이 번 클립으로 드래그해서 적용해 주시고요. 기울이도록 할게요. Effect 컨트롤 패널에 Basic 쓰리디의 swivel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영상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포지션도 조절해 보도록 할게요. 포지션의 왼쪽 수치, 가로값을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왼쪽으로 이동을 좀 해주시고요. 스케일 수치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시켜서 확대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스크를 그리기 위해서 Opacity 하단에 Pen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클릭, 이동, 클릭 반복해서 마스크를 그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프로그램 외곽의 포인트들은 프로그램 모니터 바깥쪽으로 드래그해서 빼주도록 할게요. 마스크 feather 값을 증가시켜서 주변을 부드럽게 처리하겠습니다. 오십 정도를 주도록 할게요. 색상을 변경하기 위해서 효과를 하나 더 적용하겠습니다. Effect 패널에서 Tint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검색된 Tint 효과를 이 번 트랙 클립에 적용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흑백으로 변하게 되죠. Effect 컨트롤 패널로 와서 Tint 하단에 Map White to 색상 상자를 클릭하고 연한 하늘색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투톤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효과를 또 검색하도록 할게요. Effect 패널에서 Grid라고 검색을 해 주실게요. 검색된 Grid 효과를 역시 이 번 트랙 클립에 적용을 해 주시고요. Effect 컨트롤 패널로 갈게요. Grid 효과의 Size From 목록에서 Width and Height 슬라이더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Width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세로선이 충분히 없어질 때까지 값을 증가시켜 주시고요. 앵커의 왼쪽 포인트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세로선이 안 보이는 위치까지 드래그하겠습니다.
이번에는 Height 수치를 조절을 할 것인데요. 백 퍼센트로 놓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Fit 목록을 클릭하시고 백 퍼센트 놓으시고요. Height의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감소시키도록 할게요. Border 수치는 이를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Height 수치를 조금 더 감소시켜서 칸을 좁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로 가도록 할게요. 다시 줌 레벨에서 Fit으로 놓으시고요. Blend Mode 목록에서 Overlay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다음 상단 옵션으로 올라가시고요. Opacity 하단에 있는 Blend Mode 목록을 클릭하고요. 여기서는 스크린을 선택해 주도록 할게요. 노이즈 효과를 내기 위해서 indicator를 노이즈 효과를 적용할 위치에 갖다 놓겠습니다. 컨트롤 K 키로 클립을 잘라주시고요. Indicator를 다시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사람 손이 빠진 시점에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뒤쪽 클립을 클릭하고 컨트롤 K로 다시 자르도록 할게요. 잘려진 이 클립에 효과를 적용하겠습니다. Effect 패널에서 Wave Warp라고 검색을 해주실게요. 검색된 Wave Warp 효과를 잘려진 클립 가운데로 드래그해서 적용을 해주시고요. Indicator를 잘려진 클립 범위에 놓으시고요. Wave Type 목록에서는 노이즈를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Wave Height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시키겠습니다. 약 사십이로 갈게요. Direction은 가로 방향으로 노이즈가 생성이 되도록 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Wave Width 수치는 최소치 minimum 일로 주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Indicator를 잘려진 클립 앞쪽에다가 배치해 주시고요. 클립을 조금 확대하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클립을 더 자르도록 할게요. Lasso tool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지직거릴 부분 클릭해서 끊어주시고 약 두 프레임만 이동해서 또 끊어주시고요. 끊어주시고 클릭해서 또 끊어주시고 끊어주시고 클릭해서 또 끊어주시기를 반복을 하겠습니다.
Selection Tool을 선택해 주시고요. 자른 짧은 클립은 클릭하고 Delete 키로 삭제하도록 할게요. 잘려진 두 번째 클립은 Wave Warp 효과를 삭제하도록 할게요. 잘려진 두 번째 클립 클릭하고 Wave Warp 효과명 클릭하고 Delete 키로 효과를 삭제하도록 할게요. Indicator를 다시 들어가 볼까요? 지지직거리다가 깜빡거리고 원본 상태로 들어오고 깜빡거리고 또 지지직거리겠죠. 그 다음 클립도 클릭하고 Wave Warp 효과는 삭제하도록 할게요. Effect Control Panel로 가시고요. Wave Warp 효과명 클릭하고 Delete 키로 삭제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최종 재생을 해보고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